안녕하세요 님들. 씨발, 야 옆방에서 도대체 뭔, 야 뭔 챔파한테 저러냐? 야 맞아, 오늘 학교를, 야 어제 새벽에 딱 장이 너무, 이거 배가 너무 아프길래 옆을 돌아서 잤는데 반대로 잤나봐. 아침에 일어나서 뒤질 뻔해가지고 아 이거를 학교를 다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해가지고 이제 딱 진통제 딱 하나를 먹고 이제 학교를 갔는데 갔는데 씨발 학교 일 교시 앉아있다가 아 이거 도저히 안 될 것 같다 하고 또 다찌했어. 그리고 이제 딱 병원에 갔는데 병원 가니까 하는 말이 이제 기름진 거 많이 먹냐고, 기름진 거 뭐 먹냐고 해서 저 곱창 좋아한다고 말하니까 의사쌤이 이제 일주일에 몇 번 먹어요? 막 이러니까 일주일에 저 한 다섯 번 먹은 것 같아요 하니까 진짜 막 진짜 경멸하는 눈빛으로 쳐다봐가지고 아 이거 이거 이제 좀 줄여야 될 것 같다고, 이제 한 달에 이제 막 특별한 날 아니면 좀 줄여야 될 것 같다, 이거 잘못하면은 이제 막 좀 위험하댔어. 아 저번 주에 너무 곱창 먹고 싶어서 일주일 동안 배달 개 시켜 먹었더니 배가 너무 아팠어. 이제 패스트푸드도 좀 적당히 줄이래. 햄버거, 피자, 치킨 막 이제 기름에 튀긴 거 먹지 말랬어. 사려야 돼. 저 이제 치킨 이제 그래서 오늘 딱 사왔어. 유자차 존나 많이 사왔어. 집밥 먹어야 돼. 네, 마지막으로 금요일날 마지막으로 먹고, 진짜 마지막으로 먹고 이제 곱창 빠이다. 쇼? 미쳤죠? 안돼! 와! 아니 씨발 니가 전멸 평타를 쳤으면 잡았을 거 아니야! 어. 아 진짜 씨발.
오빠가 만원 받기 vs 본인이 오천원 받기.
제가 오천 원 받게요.
준다고는 안 했는데.
너무하네. 천 원 감사합니다. 아 씨발 원딜 탑 듀오 왜 하는 거야 도대체!
맘이 바뀌어서 가져가.
오천 원 감사합니다. 미쳤냐? 얘들아 살려줘, 미안해! 아 씨발. 야 끌어본다 형이! 그렇지. 내 끌면 뭐해 씨발. 아니 야 끌면, 야 끌면 뭐해? 아니 씨발 끌면은 애가 좀 정신 나갔다니까? 아니 진짜 왜 그래 나한테 개새끼야. 쇼? 쟤도 정상은 아니거든. 니가 씨발 궁만 안 썼어도 잡았잖아 미친 새끼야. <laughs> 야 일개 많이 해요. 야, 진짜 씨발. 아니, 프리시즌 랭크 수준이 원래 이래. 와, 미쳤다! 미쳤다! 아니, 씨발, 끌어도 지랄이야, 왜? 아니, 최금이니까 말 좀 걸지 마세요. 아, 또 한 번. <laughs> 야. 이렇게. 아니, 씨발, 진짜 미쳤나? 와, 뭐야. 아니, 씨발, 니가 궁만 쳐 안 써도 저거 잡았겠다, 또라이 새끼야. 야? 어. 야, 저것만 잡게 해줘. 아! 트수랑 듀오 중이냐고요? 야, 그런 소리 하지 마라, 씨발, 진짜. 진짜 어디 가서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. 나 진짜 죽을 것 같아. 야, 뭐, 우리가 부끄러워요, 야! 안 돼, 내 시청자들이 저럴 리가 없어. 제 시청자들은 딱 교양이 있어가지고, 막 저렇게 궁을 쓰지 않고 막 책임도 안 먹었겠지. 아, 허신 달달. 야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와! 야, 니가 왜 나와! 야, 어디서 나왔대? 쓰레쉬랑 레가 꺼놓고 개 빼고 싶네, 진짜래. 난, 난 잘했는데? 다이가 입을. <laughs> 아니, 이게 뭘 왕따야, 씨발. 루시안이 선빵 쳤구만. 루시안님, 삐짐? 제가 제일 고소 준비 중이래. <laughs> 클래식이요? <clears throat> 요새 신곡 뭐 나오는지 모르겠어. 아, 씨발년들아! 야, 라면 끓여온다, 씨발. 딱 기다려. <laughs>
고양이보단 개라 이거지?
선전 보고? 야, 선전 보고 개새끼야? 넌 뒤졌다. 어림도 없지, 씨발. 응? <laughs> 설렜냐? 응, 안 해. 아니, 씨발, 나 근데 바다 잘한단 말이야. 또 닿지 않아. 안 돼. 아, 너무 즐거워. 아, 대박. 이게 뭔 일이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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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! 나이스. 희생했다. <laughs> 왜 바세하게 안 함? 야, 사실 루시안보다 렌가가 더 잘하네. 이겼다, 인정? 맞네. <laughs> 야, 씨발, 방송 보고 있어, 저 새끼들. 아!
<laughs> 행, 행님, 행님, 행님. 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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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아. 와, 미쳤다, 그냥. 서볼게. 아니, 씨발. 너 밴. 아! 아! 나이스! <laughs>
순당무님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. 처음 도네요. 뿅뿅 해주세요. 그니까.
아, 만원 감사합니다! 뀨뀨, 씨발, 좆됐다! 아, 만화 딸려. 아, 진짜 너무 힘들어요. 아! 아! 텔포 타볼까? 디텔? 아, 아, 씨발. 어떡함, 이거. 응? 제발. 제발. 아, 나이스! 와! 아! 맞아야 될 것 같은데? 나이스! 근데 저 아파요. 아파요, 이주님. 아파요! 나이스! 개득 봤다. 진짜로, 씨발. 빨리 와, 개새끼야! 킹받네, 진짜로. 야, 이즈, 뭐 혼자 일 대 오 하냐? 와, 지린다. 맞아. 소리를! 야, 저런! 이즈 원딜이 어딨냐? 야, 진짜 이 판 빡게임 해야겠는데? 어. 아! 아! 나이스! 와, 씨발, 나 진짜 개 던진 줄 알았는데 다행이다. 아, 씨발! 아, 전수비, 아, 뭐해! 안 될 것 같아.
아, 아쉬워라. 야, 꼭 카밀 왔으면은 다 잡았겠, 다 잡았겠는데? 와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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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나이스! 야, 쟤 진짜, 야, 다이아 맞아? 야, 여태까지 봤던 원딜러 중에서 제일 잘한다. 아, 씨발, 진짜. 미치겠네. 어떻게 한 개도 안 맞지? 제발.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미치겠다. 아, 화난다, 진짜. 이제 개 잘했는데 미안해. 저 뒤지겠어.
용기 나는 바지를 집에 두고 오셨나봐요.
나랑 애니 노래 들을 사람.
까요?
기억해뒀다. 야, 야! <laughs> 졸라 웃기네. 뭔 노래일까? 나 뭔 노래인지 한번 보고 올게. 이거임.
이때
좋다고? <laughs> 차라리 스노우 하레이션이 낫다. 리얼 애니 노래면 러브라이브 하, 스노우 하레이션 나와야지. <laughs> 아니 뭘. 아, 근데 저 노래 너무 질려. 왜 물음표야? <laughs> 아니 왜 왜 왜? 아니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냥 아니 야 유튜브 프리미엄 레드 이렇게 딱 틀어놓으면은 이제 노래가 들으면은 랜덤으로 나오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 노래 딱 저거 반주 나오면은 너무 많이 들어서 이제 다 넘겼어. 뭐 밖에서 들어요 씨발. 안 들어. 야, 나 여기 딱 내리면은 뭐 나오지 않을까? 뭐 씹덕 노래 별로 없어요. 엔씨에스, 쇼미더머니, 기리보이.
잔돈처리 수고임.
귀멸의 칼날 어딨어? 야, 나 이거 보지도 않았어. 사십칠 분에 올라온 거잖아. 아니 뭐 평범한데요? 뭘 일, 일본 노래가 많아요.
맞다. 보라색 만났어.
<laughs> 저는 멋지네. 가련할 것 같은데 이름이 개소리 하지마. 까분다. 뭐임? 죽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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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씨발 뭐해. 나이스! 내가 킬 먹었네. 제발. 너 궁 있으니까 제발. 아파! 와, 야, 저쪽 한타 너무 좋다. 십사기다 그냥. 방송 여기까지 해야겠다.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. 님들 죄송합니다. 내일 봐요.